이십육 기에 나왔던 그 미국 변호사는 과연 어떤 트랙이냐. 이분은 한동대 로스쿨 나왔어. 한동대는 저 포항에 있는 학교잖아요. 한동대 로스쿨 나왔는데 어떻게 미국 변호사가 되죠? 미국은 democracy, 선진 민주주의, 자본주의를 전 세계에 퍼뜨리고 싶어해. 전 세계에 있는 법조인들한테 미국의 법을 좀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서 영향력을 퍼뜨리려고 하는 것도 있고 돈벌이 수단이기도 해. 재정에 많은 도움이 된다. 그래서 엘엘엠을 하는 거예요. 한동대는 뭐냐? 크리스천 학교잖아. 또 미국은 이 기독교 학교들하고 결연이 돼 있어. 딜은 이런 거야. 야, 한동대에서 내가 학생들을 영어로 JD 과정과 최대한 동일하게 가르쳐 볼게. 이 과정을 졸업을 하면 제이디를 한 것처럼 취급을 해줘. 그리고 디씨에서 좀 시험을 보게 해줘. 이렇게 딜을 한 거야. 시험 패스를 하면 또 미국 변호사가 되는 거죠. 미국에서 취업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. 한국에서 어, 이분처럼 그렇게 풀릴 수는 있다. 하지만 경쟁 사회다 보니까 주류 top twenty 로스쿨 나와서 변호사 취득해서 JD 학위로 오는 사람들이 웬만한 대기업에 다 포진해 있기 때문에 다시 경쟁하기는 쉽지 않다. 근데 또 경력 쌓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이직하는 경력자로서 경쟁은 할 수 있겠죠. 스타팅 라인에서 한다는 거는 거의 경쟁할 수 없다.